안녕하세요, 아이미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데이트를 하러 갈 거예요.
맞아요. 겨울에는 춥고 또 빨리 어두워져서 데이트 장소가 항상 고민이었는데 그걸 해결해줄 곳을 찾았어요.
바로 포천 허브 아일랜드인데 멍이가 가고 싶다고 그렇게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맞아. 아, 이거 내가 찾아봤는데 지금 동화축제 하고 있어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요미랑 꼭 같이 가고 싶었어.
멍이야, 가고 싶으면 어디든지 가야지.
진짜로?
그리고 낮에도 이쁜데 밤 되면 야경 때문에 더 이쁘다니까 밤 늦게까지 한번 놀아볼 거예요.
그럼 우선 출발해볼게요.
출발해 볼게요.
아, 근데 오늘 진짜 재밌겠다.
그치?
우리 사진도 많이 찍자.
사진도 많이 찍고 일단 동화축제잖아?
어. 어.
내가 오늘 하루 동안 공주님 대접을 해줄게.
진짜로? 너무 좋아.
대접을 해주고 공주님이라고 부를게. 나는 그러면 뭐 할까?
요미는 내가 제일 아끼는 내 시녀.
시녀?
어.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좋지?
신분 상승했네.
그럼 요미도 그냥 왕자 해줄게. 이웃나라 왕자.
아이, 난 왕자 안 해도 돼.
진짜로?
응.
하긴 세계의 로맨스를 찍는 거지.
백설공주와 난쟁이 같은.
걔네 안 이루어지죠.
걔는 안 이루어져?
요미야!
멍이야.
너무 예쁘지 진짜.
아니, 뭔가 소름 끼친다.
대박이지?
아니 진짜 너무 이뻐.
그치? 분위기 대박인데?
불빛이.
내가 오자고 하길 너무 잘했지.
와, 잘했어.
너무 예쁘지? 산타 마을 먼저 가보자.
응, 와가나 봐.
아, 그러네. 요마, 오길 너무 잘했다. 너무 이뻐, 진짜.
그치? 내가 뭔가 사진 찍어줄게. 인생샷 찍어줄게.
진짜로?
여기로 가봐.
그래, 그래.
오케이, 하나, 둘, 셋. 좋아.
요미야, 사진 완전 잘 나왔어.
너무 사진 진짜 많이 잘 나왔어.
진짜로? 여기 포토스팟이 너무 많아서 좋다.
그니까
여기에 볼 것도 많고 할 것도 많으니까 크리스마스 때 연인들이 오기 너무 딱 좋은 것 같아.
우리도 오자.
그럴까?
크리스마스 또 오자.
뭔가 오늘 크리스마스 같지 않아?
크리스마스 같아.
그치?
진짜 크리스마스 같아.
아, 사진도 너무 잘 나와서 기분 좋아. 이렇게 야경 보니까 뭔가 가슴이 몽글몽글해.
가슴이 막 뜨거워져.
뭔가 감동적이야. 이게 요미랑 와서 그런 것 같아. 원래 사랑하는 사람이랑 이런 데 오면 더 감동인 거 알지?
맞아. 아, 너무 이쁘다.
행복해.
아, 진짜 너무 이쁘다.
<laughs> 나 진짜 너무 좋아.
아니, 아직 우리 많은 곳을 가야 돼. 여기가 너무 넓으니까. 아, 구름이로 같이 올걸. 그니까.
다음에는 구름이랑 같이 오자.
그래, 그래. 차 하나 뽑았어?
내가 크리스마스 때 애들 선물 주려고 차 한 대 뽑았어.
우와.
여기 산타 할아버지 집에서도 사진 찍을래.
하나, 둘, 셋. 오케이. 둘, 셋. 아, 공주님 한 번 더요. 둘.
왕자님. 요미 왕자님.
식기도구다, 식기도구.
주인장 계세요?
아니요, 잠깐 나갔어요. 저는 알바생이라서 무슨 일.
아, 그래요? 아, 여기 포도 한 송이 주시오.
아니, 포도 이거 못 먹는 포도인데.
아, 그렇소?
네.
그러면 저기 그릇 하나 주소.
어떤 거 원하세요? 차라리 저를 가지시는 건 어떤지요?
호호호.
당신을 본 순간 한눈에 빠졌어요. 일로 들어오시지요.
호호호. 괜찮소. 안녕히 계시오.
들어오시지요. 들어오시지요.
잘 사시오. <laughs> 잘 사시오. 잘 사시오. 나 더 안 잡소? 더 구해 안 와서?
아, 일로 오이소.
당신 왜 이렇게 포기가 빠르소?
그거 깨졌다.
헐.
나 아니다. 나 진짜 아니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봤지?
<laughs>
증거영상. 나 아니야. 난 아니야.
자기
나 아닌 거 알잖아.
어떤 꽃을 찾으시오?
당신이라는 꽃. 일로 오이소.
사람들이 쳐다보소.
<laughs>
<laughs>
당신이라는 꽃을 사고 싶다고.
안 돼요. 나는 꺾이지 않는 꽃. 이거 하트 어디서 사는지 아시오?
알아보겠소.
어디 봐봐. 헐, 이리 와보세요. 여기 뭔가 결혼한 것 같다.
하트는 꼭 터널에 걸으세요.
근데 산타 마을이라서 진짜 산타클로스가 짱 많다. 왜?
산타 있어. 근데 실제로.
있다고?
못 믿어 아직도?
어린애 취급하는 곳.
일로 와봐. 저기서 파는 거 같은데?
돈 가져왔어? 지갑 안 가져오지 않았어?
갖고 왔어.
헐, 나 그럼 저거 갖고 싶었는데 말 안 했는데.
뭐?
저거 풍선.
가짜.
아니야.
들어가? 기가 막힌다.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
너무 좋아.
내가 진짜 잘 찾았지.
잘 찾았어. 너무 잘 찾았어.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이거.
아, 고마워. 맛있어서 추위가 풀려. 엄청 맛있어. 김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유미선 왜 이렇게 따뜻해?
마음이 따뜻해서.
호호, 그렇군. 실제로 눈앞에서 마주쳤다고 생각해봐.
<laughs> 너 왜 이렇게 작아 보여?
한 시간까지는 안 되는 공룡. 제가 머리 깨물면 터지겠다. 빨리 줘볼래.
<laughs>
이빨 봤어? 요미 닮았는데? 그 옛날 그거야.
7090 세대네.
일단 밥 먼저 먹자, 국밥.
그래. 들어가세요. 와, 국밥집.
어때? 이거야? 진짜로?
맛있다. 배부르다.
근데 진짜 잘 먹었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그 물고기 살까?
살지 않을까?
밤이 나서 안 보여.
공주. 공주다. 여기 공주 있다. <laughs> 아, 나 너무 웃기네.
사람들 있을 때 좀 조심해. 저기 진짜 공주 있는데?
어디? 에이. 역시 백설공주가 훨씬 낫네.
여기 정원 안에 있으니까 진짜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아니, 지금 꽃들이랑 불빛 야경 속에 있으니까 그냥 공주님이 따로 없네.
진짜로?
오. 하나, 둘, 셋.
대박이다.
<laughs>
대형꽃이야, 대형꽃. 여기 보여? 어때? 이렇게 꽃이 엄청 크니까 나 엄지공주 같다, 엄지공주.
왜 엄지야?
엄지공주 시야에서는 이런 게 다 커 보이잖아.
아!
유미양자님, 저쪽으로 가보시지요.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저쪽 천사로 가보시지요.
아, 제가요?
와, 진짜 천사가 따로 없네. 너무 아름다워. So beautiful. Oh my gosh. You are my angel.
공주님! 너무 좋다. 뭔가 너무 좋지 않아?
진짜 좋아.
그치?
아니, 근데 뭐 말만 공주고 평소랑 다른 게 없는 것 같긴 하다.
왠 줄 알아?
왜?
아직이거든.
뭐가 아직이야?
멍아! 멍아!
유미야.
이거 진짜 장미야? 아, 이거 깜짝 놀랐네?
뭐가 하길래 내가 꽃으로 변해서 그렇게 부른 거야.
어. <laughs> 왜 이렇게 돌이 됐어?
야, 나 오늘 공주님이잖아.
얼마나 이뻐.
돌멩이가?
응.
오르골.
이거 약간 무섭지 않아? 오씨. 오씨.
어때? 진짜 그거 같지 않아?
어.
이제 기념품 샵 갈까?
그래, 기념품 사야지.
유미가 다 사줄 거야?
아니, 다 골라. 진짜 진지하게.
헐, 감당할 수 있겠나?
<laughs>
와, 여기도 대박이야.
아니, 진짜 사고 싶은 거 없어?
보는데, 어?
응, 잠깐만. 불빛 그냥 그 위주 있는 줄 알았어, 진짜 처음에. 근데 할 거 진짜 많더라.
할 거 진짜 많.
아니, 봐봐. 막상 나오니까 별로 추운 게 안 느껴지지 않아?
응, 막상 나오면 좋아.
그래.
멍이 이제 집순이 탈출할래.
거짓말.
진짜로. 아유미들, 저희는 이제 행복하게 너무 잘 놀고 폐장 시간이 다 돼서 집에 가려고요.
맞아요. 경기도에는 참 놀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찾아볼 때 여기 말고도 아침 고요 수목원이랑 에버랜드에서도 야경축제 하고 있어서 다음에 거기도 한번 가보려고요.
거기도 꼭 가볼 거예요. 그리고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